이천사 년 팔월 삼십일 일 이른 아침 조지아주 버거킹 직원 써는 건물 뒤 쓰레기통 앞에서 나체로 쓰러져 있는 중년 남성을 발견합니다. 불개미들이 뒤덮은 그의 몸에는 붉은 발진이 돋아 있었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진 그는 처음에는 정신이 온전치 않아 보였지만 가벼운 백내장 이외에는 건강한 상태였습니다. 사회보장번호도 기억도 사라진 정체 없는 사나이는 벤자민이라는 이름을 얻었고 소일거리와 자선단체의 도움으로 병원과 보호소를 전전합니다. 이천칠 년 벤자민은 해리성 기억상실을 진단받습니다. 간호사 캐서린은 그에게 도움을 주기로 결심하고 벤자민의 사연을 미디어에 제보합니다. 그가 버거킹 도우로 세상에 알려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텔레비전 토크쇼와 뉴스를 통해 수많은 인터뷰를 했습니다. 디엔에이로 유전자 계보를 찾아보겠다는 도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알아보거나 찾아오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십 년이 지나 그의 이야기가 진부하게 느껴질 때즈음 그는 플로리다 잭슨빌에서 주방 보조 일을 하며 생계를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찾는 것을 거의 포기했습니다. 육십 세가 넘어가는 나이로 노후를 위해 사회보장번호를 찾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기자가 물어본 그의 은퇴 계획은 일주일에 로또 여섯 장이었습니다. 가족에 대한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냐는 질문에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When news comes out that I've won the lottery, I think I'll suddenly have hundreds of new relatives.
오랜 시간의 우여곡절 끝에 이천십오 년 유전자 계보 추적이 결실을 맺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학대를 피해 열여섯 살에 집을 떠난 윌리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서른다섯 살 되던 해부터 이후 이십 년간은 어떤 기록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윌리엄은 자신의 출신지인 인디애나로 돌아가 형제를 만났고 삶을 재정비하면서 살아가게 되었지만 잃어버린 기억이 돌아오지는 않았다고 합니다.